오! 좋아요. 뭐야. 일월 파이논한텐, 아, 뭔 보존이요. 어! 아! 그래서요? 어! 리고스 이게 끝이라고 진짜로? 말도 안 돼.
전부 헛수고입니다.
그니까. 그럴 리가 없지.
서사시의 끝. 그저 지식의 계산이죠. 삭제를 주석한 데 불과하죠.
이런 차가운 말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아!
일련의 숫자가 이야기의 결말을 결정할 수 있다면 그럼 우리도 자연스럽게 다시 써내려갈 수 있을 거야.
어, 트루다! 트루다, 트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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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건 침묵이 아니라 대답이야.
어! 어!
인연경에서 바다를 가르기 전 개척자가 마지막으로 나한테 했던 말이 뭐였지?
어, 뭐야?
정말 묘한 질문이지만 답은 간단해.
얘는 뭔지 모르겠네. 진짜 삼칠인가? 진화한 삼칠인가? 아니면
그때 아무 말도 안 했잖아. 그렇지?
다, 다른 존재인 거야?
정답이야. 그렇다면 나도 확신할 수 있겠군. 역시 넌 마치 세븐스가 아니야. 마치 세븐스가 이 일을 기억할 리 없잖아.
<laughs>
어?
한 번만 경고하지. 당장 그의 몸에서 벗어나.
이렇게 충동적으로 굴다니.
얘는 뭐야?
일단 진정하지 그래? 다른 가능성을 생각해봐. 내가 마치 세븐스의 몸을 점령한 게 아니라 마치 세븐스가 나의 기억을 되찾은 거라면.
아, 씨발! 에라이, 씨발! 일단은 존나 존나 개꿀잼. 그리고 제가 가장 우려했던 이 낙원이랑 너무 다르다. 아니었어. 알고 보니 낙원 그 자체였음. 내가 낙원의 뽕만 기억해서 그렇지 루즈함은 기억을 못했었어. 어, 너무 다르다는 느낌이 그래서 생긴 거지. 근데 엠포리어스는 여태 가볍고 루즈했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한테 뽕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었다 라는 거는 더 엄청난 게 오고 있다. 그죠? 심지어 드디어 삼 점 오 버전에 마참내 낙원에서 느낀 그 냄새가 실제로 났음.
어, 막 미칠 것 같더라고. 그, 그 그리운 그 악취, 그 똥 냄새가 났다고. 그 냄새가 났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좋아하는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 이거는 솔직히 좀 에바라고 생각하는데 히실렌스 씨발 목소리 왜 이렇게 작아? 아니 근데도 안 들려. 야, 배경음에 묻혀. 배경 그 브금에 묻혀버려. 근데 내가 이거 설정을 잘못한 거냐? 그것도 아닌 게 스크루룸 아니면 뭐 미미, 아 미미가 아니라 저기 키레네, 이런 애들이랑 대화할 때는 너무 잘 들렸는데 이상할 정도로 캐리드라랑 이제 대화를 할 때는 이 안 들렸어. 너무 애가 작아. 그러니까 이게 음? 목소리가 원래 바람 빠지, 빠지고 어? 그런 목소리라 그런 거 아니냐라고 따를 수도 있겠지만, 아니 보정이라는 게 있어요. 보정이라는 게 있어, 이 세상엔. 볼륨을 크게 만들 능력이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지, 얘네한테. 얘네한테 있는데도 아 뭔가 왜, 왜 안 했을까라는 생각이 제일 좀 크게 들어요. 그러니까 데시벨 뭐 십 이렇게 하면은 어, 플러스 십 데시벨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소리 깨져. 무식하게 커져가지고 안 어울릴 가능성이 있어. 근데 그거는 지들이 알아서 조성할 수 있잖아. 얘네 노래도 만드는 애들인데 이거를 못한다, 말이 안 되거든. 이것도 약간 사실 웃긴 거죠. 어떻게 스토리 밀면서 가장 맘에 안 들었던 점이 어떻게 목소리냐고, 어떻게 목소리 볼륨이냐고. 존나 잘 만들었다. 근데 이 새끼를 또 싸다 말았어. 또 싸다 말았어. 그냥 똥, 그냥 똥꼬에 걸친 채로 그냥. 아 근데 이제는 내가 더 이상 깔게 깔 자격도 깔 수도 없다. 이제 내가 생각했던 낙원 그 자체였어. 이번은 이번은 내가 깔 수가 없었음. 저번에는 예격 까고 저것 까고 뭐 히아킨이 왜 씨발 울고 자빠졌냐, 어 애들 왜 어 이렇게 가벼운 분위기에서 쳐 울고 있냐 이, 이랬는데 이제는 진짜 붕괴가 됐어. 그 가벼운 분위기가 그냥 백팔십 도 뒤집힘. 어떻게 한 편만에? 심지어 얘네가 이제 영웅 십삼 인의 영웅인데 열세 명이 안 되잖아. 그래서 나머지 이렇게 다 죽여놓고 나머지는 도대체 어떻게 풀까? 이게 너무 걱정이 됐었는데 그 걱정을 그냥 씨부랄 그냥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대상들이 전환됨. 그러니까 아, 트리비 아글라 이런, 이런 애들한테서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원래 같이 동행했던 존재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히실렌스 캐리드라가 너무 자연스럽게 껴들었어. 일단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얘네가 이를 진짜 갈았구나라는 게 파이논이 뭐, 어? 훔치는 자를 죽이고 뭐 이, 이런 거는 별로, 어? 막 이렇게 막, 막 감정이 이렇게 소용돌이 친다 이런 건 없었는데 이제 드디어 내 마음을 울리는 호요버스가 돌아옴. 드디어 돌아왔어, 이 새끼들. 내, 내 가슴을 울릴 수 있는, 응? 이 호요버스와의 공명. 아, 그리웠다고. 깔 게 없어요. 너무 잘 만들었어. <coughs> 억까를 하자면은 이제 히실렌스 목소리가 씨발 너무 작았다. 그거랑 이제 나머지 하나는 그거죠. 뭐야 저기 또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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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싸다 말았다. 이거 말고는 없어. 근데 이거 두 개는 뭐 얘는 약간 몰입감에 방해가 될 수 있는데 얘는 뭐, 뭐 일상이니까 싸다 말고 저기 휴지도 안 쓰고 그냥 바지 올리는 건 얘네 일상이잖아. 그럴 수 있지. 이거 말고는 없었어. 완벽했어 그냥. 삼 점 육엔 더 완벽한 게 올 거야. 삼 점 칠에는 말할 필요가 없겠죠? 입만 아파. 그리고 삼칠이 에버나이트. 그러니까 그냥 에버나이트죠. 삼칠이는 아니고. 그러니까 이 에버나이트라는 친구가 삼칠이 안에 있던 친구인데 약간 흑염룡 같은 건데, 어? 근데 이제 이 엠포리어스를 삼칠이가 받아들이면서 그, 그 기억이 돌아왔다. 그래서 뭐 에버나이트가 어떻게 뭐, 어? 삼칠이가 예전의 모습을 되찾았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뭔가 호요버스라면 그 밝고 대가리 꽃받친 그 삼칠이를 어, 열차에 그대로 둘 것 같고, 에버나이트는 뭔가 뭔가 일회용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는 거는 제 추측일 뿐이고요. 이거는 뭐 확실할 수 없으니까, 확신할 수 없으니까. 근데 일단은 얘네 특성상 그 대가리 꽃밭 삼칠이를 열차에, 그러니까 앞으로의 여정에서 이 친구를 끼워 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약간 뭐, 어? 힘이 필요할 때만 걔가 이제 튀어나온 약간 재래 같은 느낌으로다가, 그래? 뭔지 알지? 붕괴의 재래 같은 그런 느낌으로다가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이 너무 훌륭해. 이 어쨌든 뭐가 어떻게 되든 간에 테라복스 아직 다낭은 그래도 변신 안 했네요. 변신 안 했네. 이 새끼 왜 변신 안 함? 어쨌든 그 황금용 우리 중국인의 정수 이거 쓸 줄 알았는데 안 썼네. 어쨌든 그 에버나이트 너무 잘 만들었어. 일단 캐릭터를 너무 잘 만들었어. 뭔가 약간 얀데레끼 있으면서 이런 그 삼칠이랑 성격이 완전히 반전되는 그런 매력이 있다. 그리고 죽은 눈 개섹시하죠? 약간 삼칠이는 맑은 눈의 광인이었어. 거기서 이제 죽은 눈으로 변하니까 좀 볼만해졌다. 사실 삼칠이 얼굴에 맑은 눈은 안 어울리지 않나라고 생각. 어쨌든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일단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단 한 개도 없어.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